얼마 전 저는 아내가 아닌 다른 여인을 만나러 갔습니다. 그녀와의 만남을 제안한 사람은 다름 아닌 제 아내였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은 그 여인을 사랑하잖아요. 인생은 너무 짧고 시간은 생각보다 빨리 흘러가요. 지금 아니면 영원히 늦을 수도 있어요.
저는 놀라 물었습니다. 하지만 여보, 나는 당신을 사랑해. 그러자 아내는 잔잔한 미소로 대답했습니다.
알아요. 하지만 당신은 그녀도 사랑하잖아요.
그녀 그 여인은 바로 나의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는 아버지를 먼저 보내드리고 오랜 세월을 혼자 견디셨습니다. 나는 늘 바빴습니다. 회사 일이 바쁘다고, 아이들이 어리다고, 늘 나중에 조만간이라는 말로 어머니를 멀리 밀어두었습니다. 그날 밤 전화를 걸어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 영화 한 편 보실래요? 그리고 저녁도 함께 먹어요. 한참의 정적 끝에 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으셨습니다.
무슨 일 생겼니? 혹시 어디 아픈 건 아니고?
어머니 세대에게 해가 진 뒤 걸려오는 전화는 언제나 불안한 소식이었습니다. 그냥 엄마와 단둘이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요. 정말 아무 일 없어요. 괜찮으시다면요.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어머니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러자꾸나.
그 주 금요일, 나는 일찍 퇴근하고 어머니 댁으로 향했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상한 설렘. 마치 첫사랑을 만나러 가는 소년처럼 가슴이 뛰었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집 앞에 나와 계셨습니다. 하얀 머리를 곱게 빗고 그날을 위해 아껴두셨던 코트를 걸치신 채 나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 코트 속에 입고 계신 원피스는 아버지와 마지막 결혼기념일에 입으셨던 바로 그 옷이었습니다.
친구들한테 자랑했단다. 오늘 아들이랑 데이트 간다고 하니까 다들 자기 일처럼 좋아하더라.
그 한마디에 가슴 한켠이 뭉클하게 젖어들었습니다. 우리가 간 식당은 특별하진 않았지만 종업원들은 유난히 친절했습니다. 어머니는 제 팔을 꼭 끼시고 마치 대통령 부인이라도 된 듯 행복해하셨습니다. 자리에 앉자 어머니는 메뉴판을 보며 조용히 웃으셨습니다.
이젠 눈이 침침해서 글씨가 잘 안 보이는구나. 내가 좀 읽어줄래?
나는 천천히 메뉴를 읽어드렸습니다. 그 순간 어머니는 아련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어릴 땐 내가 너한테 메뉴 읽어줬었는데.
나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읽어드릴게요, 엄마. 우리는 특별한 이야기를 나눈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일상의 조각들, 흩어졌던 기억들, 사소하지만 따뜻했던 이야기들을 조용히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식사가 끝나갈 무렵 어머니는 제 손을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오자꾸나. 단 다음번엔 내가 살게.
어머니를 다시 집에 모셔다 드리는 길. 나는 몇 번이고 뒤돌아보며 그 모습을 눈에 담고 또 담았습니다. 어머니를 안고 볼에 조심스레 입을 맞추며 말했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정말 너무너무 사랑해요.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정말 잊지 못할 밤이었어. 그렇게 하라고 말해줘서 정말 고마워. 아내는 웃으며 물었습니다.
어머니가 많이 기뻐하셨어요.
정말이지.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해 보이셨어. 하지만 그 며칠 뒤 어머니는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너무나도 갑작스러운, 너무나도 잔인하게 빠른 이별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어머니와 함께 갔던 그 식당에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그것은 어머니가 미리 남겨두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아무래도 다음 데이트는 내가 지킬 수 없을 것 같구나. 이번엔 너와 내 아내가 함께 가거라. 내가 너희 식사비는 다 계산해 두었단다. 그리고 너와 함께한 그날 밤 나에겐 참으로 오래도록 남을 가장 따뜻하고 고마운 추억이 되었단다. 내 사랑하는 며느리에게 그날의 기회를 내게 줘서 정말 고맙다고 꼭 전해다오. 사랑한다, 아들아. 너를 누구보다 사랑했던 너의 엄마가.
그 순간 저는 무너졌습니다. 그 밤의 기억이 눈물처럼 바람처럼 가슴 깊은 곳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언젠가라는 말을 합니다. 조만간, 나중에, 다음에. 하지만 사랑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란 이름은 그리움이 되기 전엔 그 소중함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혹시 당신의 어머니가 지금 곁에 계신다면 부디 오늘 당장 전화하세요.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어 찾아뵈세요. 그 손을 꼭 잡고 말하세요. 엄마 사랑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이 있어줘서 고마워요. 그리고 만약 당신의 어머니가 지금 이 세상에 계시지 않다면 하늘을 바라보며 당신의 가슴 깊은 곳에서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엄마 잘 계시죠? 당신이 그리운 오늘 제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당신의 사랑 덕분에.